한진이 모바일 물류게임 물류왕 아일랜드를 새로 선보였습니다. 한진에 따르면 물류왕 아일랜드는 기존 택배왕 아일랜드의 분류, 상차, 배송을 모티브로 한 미니게임 삼 종의 숨은 그림 찾기와 운송 탈출 게임을 추가했습니다. 숨은 그림 찾기는 한진이 보유하고 있는 다양한 글로벌 물류 사업장과 그곳에서 살고 있는 캐릭터들을 일러스트로 표현한 총 다섯 개의 테마 속에서 단계별로 숨은 그림을 찾으며 각각의 테마를 완성해가는 게임입니다. 운송 탈출 게임은 출구를 막은 컨테이너 등을 이동시켜 운송수단을 탈출시키는 게임으로 스테이지별 난이도가 올라갈수록 운송수단이 트럭, 선박, 비행기 순으로 변합니다. 한진 관계자는 물류업계 최초로 로지테인먼트를 구축해 엠지세대 등 다양한 고객과의 소통 방식을 제시하고 있다면서 앞으로도 택배 물류의 다양한 모습을 스마트하고 재미있는 경험으로 전달해 물류 트렌드를 선도하고 신규 고객을 발굴해 나가겠다고 말하였습니다.